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요즘 블루베리 어, 사월달이니까 그 꽃눈 정리하고 어, 그 이, 삼 년 된 포트에 담긴 블루베리를 화분갈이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막바지인 것 같아요. 앞으로 한 열흘은 더 해도 뭐 일 년 내내 해도 관계는 없지만 최고 좋은 시기가 아, 지금이지 않나. 근데 이제 블루베리를 아, 화분갈이 할 때 음, 소나무 부엽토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부엽토를 오랜 기간 써왔는데, 음, 써보니까 장단점 이런 거를 많이 느껴서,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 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그냥 공유? 어, 공유를 하고 싶어요. 그냥 이런 방법으로 하면 좀 더, 어, 물빠짐이 좋고, 음, 여러가지 영양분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지 않나. 어, 제가 지금, 어, 우리 그 지금 소나무 퇴적, 퇴적된 부엽토를 지금 세 자루를 우리 여기 바로 옆에 보면 저기 야산이 있거든요. 여기가 등산로고 야산입니다. 바로 가서 지금, 어, 울타리에 저래 끈 쳐놓는 거는 <laughs> 고라니 내려오지 말라고 지금 쳐놨습니다. 고라니가 하도 내려와서 고라니 내려오지 말라고 쳐놨는 거고, 어, 그래서 세 자루를 걸고 와서 이거를 이제, 어, 여러분한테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제가 여기 조그만 채도 하나 준비했고요. 사실은 큰 채는 저희 저 옆에 뒤에 있는데 지금은 제가 촬영을 하면서 아, 보여드리려고 <laughs> 조그마한 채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부엽토를 처음에 끌고 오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뭐 흙도 딸려오고 뭐 다 딸려옵니다. 이게 보십시오. 이걸 만약에 바로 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이게 거의가 전부 흙이거든요. 아니, 미세한 흙인데 저는 이거, 이 작업할 때는 꼭 마스크를 좋은 거를 끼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어, 사용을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자, 이제 이걸 한번 여기도 한번 쳐볼게요. 일단은 이거 이제 긁어온 건데, 이거 보십시오. 전부 흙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끌고 와서 저 어디 있는 일단 큰 덩어리 이런 거는 빼냅니다. 빼내고 이걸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이 덩어리는 담고, 이 속에도 보면 뭐 이런 덩어리 있지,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 이런 게 만약에 블루베리 그 피트모스하고 섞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어떤 물 빠짐을 아, 좋지 않게 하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진흙인데, 진흙이 마사토 같으면 괜찮아요. 일부러 마사토 쓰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진흙이다 보니까 물이 들어갔을 때 이게 물러져서 진득하게 돼서 그 물에 그 빠지는 그 퇴류를 다 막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빼내고, 지금 이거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게 만약에 어, 피트모스하고 섞인다고 생각하면 이게 과연 물 빠지는데 좋을까요? 저는 이거를 어, 삼 년 전에 이걸 한번 해봤는데 사실 안 좋은 일이 발생했어요. 어, 잎이 막 말라 들어가는 것 같고 나무가 이상하게 시들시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화분을 열어서 개봉을 해보니까 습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습기가 정체가 돼 갖고 거의 막 덩어리가 막 져 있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뭐지 그러고 원인을 분석한 결과, 그렇다고 제가 뭐 무분별하게 어, 물을 준다든가 그렇진 않아요. 항상 저는 물을 줄 때 어, 이거 솔잎을 열어서 밑에 거를 어, 피트모스를 열어보고 주먹으로 이어보고 어떤지 확인하고 물을 주거든요. 항상 점적 호스를 줘도. 그래서 점적 호스를 줄 때 물 많은 데는 점적 호스를 제껴 놓고 어, 그렇게 좀 주는 편입니다. 그런데도 물을 적당하게 알아서 줬는데도 배수하는 게 원활히 않, 원활치 않으니까, 아, 이게 이유를 이제 그렇게 이제 단정을 지었죠. 아, 이 소나무 부엽토에서 원인은 음, 이게 흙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럴 수 있겠다 싶어서 그 다음에 일일이 이제 쳤죠. 다 치고, 그래서 이제 덩어리만 넣었죠. 소나무 부엽 토인데도 부엽 토는 흙은 빼버리고, 그나마 소나무 덩어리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나무 껍질, 소나무 껍질 뭐 이런 거 썩었는 거, 어, 그런 것만 중점적으로 넣으니까 그래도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그, 그 흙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안 좋구나 싶어서 그 다음부터는 일절 안 넣었죠. 근데 그 다음에는 뭐 어떤 문제가 발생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싶어서 계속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예 뭐 큰 그건 없어요. 이런 흙들이 보시, 보십시오. 이 흙들이 만약에 들어가면, 그죠? 이런 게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laughs> 이게 물을 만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배수가 원활히 되겠습니까? 그죠? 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시, 필히 이 작업을 하고, 어, 저, 부엽토를 쓰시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오늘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한테 이게 도, 어휴, 바람이 많이 부네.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찌끄러기들이 이런 이게 안고 다닌 것들도 이게 만약에 물을 만난다고 생각하면, 물 만나면 이게 과연 물을 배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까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삼, 사 년 전에 저도 처음에는 몰랐을 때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사용을 했었는데, 한번 과습으로 나무를 한번 크게 어, 병들게 하고 나서는 그 제가 그 원인을 파악한 게 이거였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 어, 블루베리를 어, 화분갈이 한다든가 부엽대를 쓰실 때 요 작업만큼은 필히 어, 하시고 사용하시면 좀 더 어, 블루베리한테도 좋고 여러 가지가 다 좋은 점이 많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